홍준표 경남도지사의 주민소환에 반대하는 목소리가 곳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사업비 확보로 난항을 겪었던 마산 새 야구장 건립 사업, 국비 확보로 청신호가 들어왔습니다. 저도연륙교가 경관조명 교체에 들어가 야경 테마관광지로의 변신을 꿈꾸고 있습니다. 경남도가 정부 평가에 따른 재정 인센티브로 도내 저소득 어르신들을 위해 실버카 1,000대를 전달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뉴스입니다. 먼저 첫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홍준표 경남도지사 주민소환 청구인 서명부가 지난달 30일 도선거관리위원회에 제출됐습니다. 이에 홍 지사의 주민소환에 반대하는 목소리도 곳곳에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세한 소식을 이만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달 30일 홍준표 경남도지사 주민소환운동본부가 주민소환 청구 서명부를 도선거관리위원회에 제출했습니다. 주민소환 청구 요건을 세부적으로 검수하는 작업은 내년 총선 이후에나 가능할 것이라 보지만 우선 주민소환 청구 요건을 만족시켰다는 것에 큰 의의를 두는 듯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홍 지사의 주민소환을 반대하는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3일 공교육 지키기 경남운동본부는 기자회견에서 홍 지사를 소환하겠다는 것에 대해 분노를 금할 수가 없다고 밝혔으며 같은 날 오후 경남시장 군수협의회는 경남미래 50년 지지 기자회견을 열었지만 이는 사실 주민소환에서 홍 지사를 지키자라는 뜻의 기자회견이었습니다.
도정의 수행을 위해서는 이러한 사안을 놓고 지금 시점에 주민 소환을 시도하는 것은 오히려 도민을 분열시키고 갈등을 일으키는 것이다 하는 것이 저희들의 견해입니다.
이 무상급식이라는 것은 18개 시군이 공히 책임을 지고 가는데 어찌 보면 오히려 시장 군수인 시장이 저를 오히려 주민소환을 걸고 지사는 도정에 한치도 흔들림 없이 꺾고 나가야 18개 시군이 함께 발전해 가는 겁니다.
또한 4일에는 경남항공산업협동조합, 거제해양플랜트 국가산업단지 사업협동조합, 밀양상공회의소가 기자회견을 열고 홍 지사 주민소환을 반대했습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홍준표 도지사와 도정에 대한 주민소환이라는 불신과 분열보다는 대승적 차원의 통합과 화합으로 우리 경상남도가 세계 속의 일류 지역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전 도민의 신념과 자긍심으로 이 난관을 함께 극복해 나가고자 제안합니다.
같은 날 오후 진해 글로벌 테마파크 시민추진위원회도 기자회견을 통해 같은 뜻을 밝혔습니다. 이렇게 홍 지사의 주민소환 투표를 놓고 경남도가 시끄러운 가운데 과연 내년 6월 주민소환 투표가 확정이 될지 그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하나뉴스 임하늘입니다.
창원시가 추진 중인 창원 마산야구장 건립에 시민과 각 기관단체가 발벗고 나서고 있는데요. 안홍준 국회의원과 이주영 국회의원을 비롯한 여러 지역 인사가 국비 확보에 총력을 기울여오면서 한숨 돌릴 듯합니다. 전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새 야구장 건립을 위한 사업비 확보로 난항을 겪었던 창원시. 이제는 희망의 실타래를 풀어나갈 듯합니다. 애초 창원시는 마산 새 야구장을 현 마산 종합운동장을 허물고 그 자리에 22,000석 규모로 건립할 예정이었습니다. 새 야구장은 2018년 9월 완공을 목표로 1,240억 원의 건립 비용을 시비 650억 원과 국비 290억 원, 도비 200억 원, NC 부담금 100억 원 등으로 조달한다는 계획을 세웠지만 경남도가 다른 시군과의 형평성의 이유로 지원할 수 없다는 입장을 밝히면서 전체 사업 추진 상황이 적잖게 꼬인 겁니다. 국비 역시 지난 7월 행정자치부 중앙투자심사위원회를 통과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산 편성 과정에 들어가지 못해 국회 2016년도 정부 예산안에 반영되지 못했습니다. 이후 안홍준 국회의원과 이주영 국회의원, 안상수 창원시장 등 창원 지역 여러 인사들의 끝없는 노력으로 국비 50억 원을 확보하면서 야구장 건립 사업에는 다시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저도 야구장이 성공적으로 또 우리가 약속한 대로 8년까지는 완공될 수 있도록 또 나머지 50억은 지금 그 설계비입니다. <laughs> 설계비에 50억을 이번에 확보를 가능하게 만들었고 이제는 내년부터 한 2년간 해서 이제 2018년까지 나머지 한 150억에서 한 240억 정도의 추가 신축 건설비를 또 확보를 해야 되는 또 책임이 저한테 있다고 봅니다. 예.
이와 관련해 창원시는 이번 국회 예산 확보를 통해 도비 지원에도 희망이 생겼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체육진흥기금으로 확보를 하였습니다. 시민야구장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국비 50억 원을 확보함으로써 나머지 240억 원을 요구할 명분도 얻은 것입니다.
국내외 관광객이 찾고 즐길 수 있는 총 290억 원을 체육진흥기금 국비로 확보 가능하게 되어 그 의미가 매우 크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도가 도비 200억 원을 지원할 수 있는 길도 열렸다고 봅니다.
또한 야구장 건립에 시민들도 함께할 수 있도록 벽돌이나 바닥돌 한 장 사기 운동을 전개할 계획을 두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경남 도민들이 다 같이 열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민들이 구매한 벽돌에 구매자의 이름을 새기면서 각별한 자긍심을 담아낼 방침입니다.
시민이 2만 원에서 3만 원 정도의 어떤 그 소액 기부를 통해서 자기의 어떤 흔적을 야구장에 남김으로 인해서 같이 참여하고 같이 동참한다는 큰 의미가 있겠습니다.
창원시는 시비와 NC의 부담금 150억 원에 국비 50억 원까지 총 200억 원으로 새 야구장 건립에 첫 삽을 뜰 수 있게 된 겁니다. 시비와 NC의 분담금에 이어 국비 지원의 길은 열렸지만 아직도 도비 지원을 끌어내야 하는 숙제가 남았습니다. 마산 새 야구장 건립에 시민들의 관심이 높은 만큼 야구장 건립에 드는 나머지 예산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지, 또 차질 없이 2018년까지 완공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하나뉴스 전주현입니다.
창원 저도연륙교가 2016년 1월부터 경관 조명 교체에 들어가 야경 테마관광지로의 변신을 꿈꾸고 있습니다. 밤마다 아름다운 빛으로 관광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표영민 기자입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 구산면 구복리와 저도를 연결하는 저도연륙교. 연인끼리 다리를 건너는 동안 손을 놓지 않으면 사랑이 이루어진다는 이야기가 전해지며 평일에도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곳입니다. 마산의 콰이강의 다리로 불리는 고교는 이곳을 찾은 연인들이 사랑을 맹세하며 채운 자물쇠로 색다른 볼거리와 함께 추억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시민과 관광객들로부터 사랑받고 있는 저도연륙교가 새로운 변신을 준비합니다. 창원시는 저도연륙교 조명 교체를 통해 이곳을 야간 테마 관광의 명소로 만들 계획입니다. 그동안 해풍과 자연재해로 노후화돼 제 기능을 상실한 경관 조명을 내년 1월부터 2억 5천여만 원을 들여 공사에 들어갈 방침입니다.
이를 통해 빼어난 해안 경관과 연계해 저도연륙교를 야간에도 관광객이 즐겨 찾는 곳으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옛날은 그냥 갈매기 형식 단순한 형태였다 아닙니까, 그지? 우리 뿌시악 벚꽃인데 그 모양 형태로 연출을 할 수 있게끔 지금 연구 중입니다. 이제 방향을 그쪽 해안 비치로드도 있으니까 그하고 연결을 시켜갖고 그쪽 방향에 맞춰갖고 그 경관 자체를 그렇게 교체하게 된 겁니다.
이를 위해서는 노후화가 심각한 고교의 안정성을 확보하고 야간 방문객을 위한 저도 관광 안내소의 활성화 등 다양한 정책적 뒷받침이 필요해 보입니다. 야경 관광 테마 코스로 변모를 준비하는 저도연륙교. 조명 교체가 완료되는 내년 4월에는 지금보다 달라진 모습으로 시민들과 관광객을 맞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하나뉴스 표영민입니다.
경상남도는 도내 거동이 불편한 저소득 어르신들을 위해 활동보조기 실버카 전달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실버카 전달식은 정부 평가에 따른 재정 인센티브를 서민복지사업에 활용한다는 도의 방침으로 실버카 1000대를 전달했습니다. 실버카 수령 대상자는 시군과 대한노인회 시군지회가 추천한 저소득 어르신들이며 실버카는 제작이 완료되는 12월 말경 어르신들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또한 도는 이뿐만 아니라 재정 인센티브를 활용해 찾아가는 빨래방과 생활주거환경 개선 사업, 경로당, 냉난방기 지원 사업 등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창원시 균형 발전을 위한 정책 세미나가 3일 마산대학교 청강기념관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황태수 전 도의원, 부의장이 창원 지역 경제 단디 가고 있나 마산 회원구를 중심으로에 대해 김호준 마산예총회장이 창원시 문화예술 현주소와 활성화 방안에 대해 각각 주제를 발표했습니다. 행사를 주최한 박영근 사단법인 미래정책연구원장은 2010년 통합시 출범 이후 창원시가 안고 있는 과제 중 하나가 균형 발전이라고 진단한 뒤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 공정한 균형 발전 방안의 수립과 문화예술이 풍성한 명품 도시 조성 방안을 찾는 세미나라고 말했습니다. 창원시는 한일 전산여자고등학교와 경남관광고등학교 등 관내 특성화고 학생 300여 명을 대상으로 스펙 초월의 올바른 인식을 전환하고 지역 인재 채용 기회를 확대코자 스펙 초월 맞춤형 미니 채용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박람회에서는 신구대, 스펙 깨뜨리기 퍼포먼스를 비롯해 개그맨 정종철의 특강이 실시됐으며 크라운 호텔과 창원기술전공 등 5개 기업이 참여해 현장에서 직접 면접을 보고 채용을 실시했습니다. 창원시는 이번 박람회를 통해 맞춤형 현장 채용으로 특성화 고등학교의 취업률 제고 및 취업 분위기를 확산시키기 위해 시행되고 있으며 지난달 처음 시작했고 3일은 두 번째로 실시됐습니다.
창원해양경비안전선은 올 한 해 창원 앞바다에서 술을 마시고 선박을 운항한 선장 11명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2013년 4건, 2014년 6건에 비하면 크게 늘어난 수치로 올해 음주운항 사례가 늘어난 것은 해상안전 저해사범 집중 단속을 펼친 것과 더불어 법 개정으로 인해 해상 음주 기준이 혈중알코올 농도 0.05%에서 0.03%로 강화된 점이 그 요인으로 분석된다고 창원해경은 전했습니다. 창원해경은 음주 운항 근절을 위해 앞으로도 지속적인 홍보활동과 함께 단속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온라인 쇼핑, 소셜커머스 등 유통 채널이 다변화하면서 대형마트가 색다른 변신을 시도하고 있는 가운데 경남도 내에서 첫 3세대 쇼핑 공간이 생겨났습니다. 3일 문을 연 롯데마트 양덕점은 지하 1층은 신선 및 가공식품과 생활용품, 1층은 생활제한형 매장, 2층은 가전문화센터, 그리고 키즈카페 등이 마련돼 있으며 3층부터 5층까지는 주차장입니다. 3세대 쇼핑 공간이란 생활 방식을 제안하며 상품 선택을 쉽고 여유롭게 만드는 공간으로 거듭난다는 뜻으로 소비자 체험과 감성 쇼핑 콘텐츠를 앞세운 제3세대 마트 개념을 도입했습니다. 아동과 여성에 대한 폭력 근절을 위한 우리 동네 한바퀴 지킴이단 활동 보고회가 3일 창원시 마산합포구 오동동 소재 웨딩 그랜덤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활동 보고회에는 축하 무대와 유공자 표창, 1년간의 지킴이단 활동 실적과 내년도 활동 방향, 우리들의 다짐 등의 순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한편 우리 동네 한바퀴 지킴이단은 지난 2012년 마을 부녀회 및 자원봉사자, 이통장 등 62개 읍면동에 750여 명의 지역 주민으로 구성됐으며 아동과 여성이 안전한 창원시를 조성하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경맥 리더스 21은 육군종합정비창과 공동으로 3일 마산 노인종합복지관을 찾아 이웃사랑 사랑의 빵 나눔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대한적십자사 경남지사에서 빵 나눔 체험 행사로 빵 굽기 과정을 거쳐 1,000명분의 빵을 직접 구워 음료와 함께 전달했으며 지난 7월에 이어 주변에 소외된 이웃들에게 따뜻한 사랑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한편 경맥 리더스 21은 경남 지역 주요 인사 50여 명으로 구성된 단체로 지난 7월에도 2,400인분의 빵을 만들어 이웃사랑을 실천하면서 사회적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내년 경남 지역 국회의원 선거비용 제한액은 평균 1억 8,900만 원으로 확정됐습니다. 경남도 선거관리위원회는 도내 16개 선거구 가운데 사천, 남해, 하동이 2억 2,500만 원으로 가장 많았고 창원 성산구와 김해시는 1억 6,800만 원으로 가장 적다고 밝혔습니다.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2016년 정부 예산에 창원 지역 국고 예산은 7,859억 원이 확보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중 창원시가 확보한 5,260억 원은 지난해보다 76억 원 증가한 것으로 이는 안상수 시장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과 지역 국회의원들이 합심해 국고 확보를 위한 노력의 결과로 해석된다고 시는 밝혔습니다. 10년 동안 규제에 묶여있던 하이트진로 주식회사 마산공장의 증설이 안상수 시장의 적극적인 규제 개혁 의지로 결실을 맺었습니다. 창원시청은 3일 국무총리 주재 제3차 규제개혁 경남지역 간담회에서 국토교통부가 개발 제한구역 내 건축물 설치 규정 개정 건의를 수용함으로써 하이트진로 마산공장 증설이 가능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통영시가 가두리 양식장 어민들의 불법적인 쓰레기 투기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시는 삼덕항에서 불법 쓰레기 단속 및 환경정비를 실시한 결과 가두리 양식장 사료용 포대와 일반 쓰레기 등 총 8톤의 쓰레기를 수거했다고 밝히며 어민들의 불법 쓰레기 투기 근절을 위해 CCTV 설치와 단속 등을 병행할 방침입니다. 거제시는 경상남도가 실시한 2015년도 토지행정 업무 종합평가에서 4년 연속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이번 평가에서 거제시는 토지행정 세미나 연구과제 제출, 부동산 행정정보 일원화 추진, 공유토지 분할 특례법 운영 등 다양한 시책을 펼쳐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동고성농협 농산물 산지유통센터 준공식이 3일 고성군 여고면 농산물 산지유통센터에서 열렸습니다. 농산물 산지유통센터는 농림축산식품부 농촌자원 복합산업화 지원사업 지원을 받아 건립됐으며 부지면적 3,287제곱미터, 건축면적 1,110제곱미터 규모의 수출 파프리카 선별장과 검사장, 저온 저장고가 있습니다.
창원과 부산에 있는 민자도로 3단계 구간인 율하-IC에서 세산교차로까지 왕복 4차로가 5일 개통해 민자도로 전 구간이 개통됩니다. 도는 이 도로의 전면 개통으로 기존 창원터널 통행량 중 하루 2만 3천여 대가 분산돼 교통체증 해소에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 내서읍은 3일 중리지역 상공문화센터 일원에서 내서읍 자율방재단원과 산불감시원, 공무원 등 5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산불 예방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고성군 축산인연합회는 4일 농업기술센터 대강당에서 최평호 고성군수를 비롯한 축산인연합회 임원, 가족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13회 고성군 축산인 한마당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표창패와 공로패, 감사패 수여 이외에도 우수 축산물 시식 코너와 특판 행사 등을 진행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창원해양경비안전서는 3일 창원해경서 회의실에서 창원 내 유도선 사업자와 그 종사자 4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해양 안전문화 확산과 해양사고 발생 시 대처 능력을 키우기 위해 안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통영소방서는 광도면 중림로에 위치한 해피데이 뷔페를 다중이용업 안전관리 우수업소로 선정하고 3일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우수업소 선정은 최근 3년간 화재 발생이 없고 소방, 건축, 전기 및 가스 관련 법령 위반 행위가 없으며 비상구 등 안전시설이 완비되는 등의 요건을 갖춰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 성호동 새마을협의회 부녀회 회원 30명은 3일 정성으로 담근 김장김치 92박스를 관내 경로당을 비롯해 독거노인, 장애인 가정 등 어려운 이웃에게 직접 전달하면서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격려했습니다. 고성군 체육회는 3일 군청 중회의실에서 이채건 고성 부군수를 비롯한 체육회 임원 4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고성군 체육회 2015년도 제2차 이사회를 개최했으며 제45회 국민체육대회 결산보고, 고성군 통합체육회 설립 기본 절차 보고, 기타 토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산양읍 건강위원회에서는 3일 산양읍 사무소 회의실에서 산양읍 건강위원과 주민 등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15년 산양읍 건강플러스 행복플러스 사업 건강토론회 및 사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